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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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어흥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제 한양대학교 경제금융학부 몇 학번이죠?
이십이 학번 이번에 새로 들어오게 된,
안녕하세요,
새내기들입니다.
네,
형님.
네, 저는 어, 이십이 학번 대전에서 온 김보성이라고 하고요.
저는 광주에서 온 김동원이라고 하고요.
아, 저는 파주에서 온 고태현이랍니다.
문산 아닌가요?
오늘 헤어졌으니까 좀 조용히 있으세요.
아,
아, 우선 오늘 헤어졌다는 기념으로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
네, 지금 저희가 술 먹고 왔고요. 지금 몇 시죠?
세 시 이십오 분이요.
그리고 오늘부터 야외 마스크 착용이 해제?
헤어졌어요.
네, 되었다고 해서 시, 신난 기념으로 이렇게 마스크를 안 쓰고 나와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신고하지 말아주세요. 지금. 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태현 씨 괜찮아요? 아, 저희가 왜 이 채널 시작하게 됐죠?
네? 일단은 제가 헤어지, 헤어지게 된 계기랑 여러 가지 연결돼서 한 것 같은데요.
어, 그게 아니라요. 저희가 이제 또 한양대학교 새내기인데 이제 또 고삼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 공부 아주 열심히 하실 시기인데 혹시 나중에라도 이 영상을 보고 아, 이렇게 하면 한양대 올 수 있구나, 나 한양대가 이렇게 좋은 학교구나, 약간 이런 걸 알리고 싶고 또 그다음에 저희의 일상을 좀 소개하고 싶었습니다.
네. 네. 그쵸. 맞습니다. 저희 진짜 그래도 나름 되게 재밌게 노는 사람들이어가지고. 그쵸? 아니에요? 인정 안 하시나요?
아유, 아유, 맞죠? 어.
<laughs>